형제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2월 14일 화요일 예루살렘이여 평안하라 라는 제목으로 시편 122편 1절부터 9절까지를 묵상합니다. 1절 사람이 내게 말하기를 여호와의 집에 올라가자 할 때에 내가 기뻐하였도다. 자, 사람이 내게 말하기를 얘기하는 것은 누군가가 내게, 자, 우리 함께 성전에 올라가서 하나님의 절기를 지키고 하나님 앞에 찬양하고 예배하자는 그 말, 그 권면과 그 함께함이 내 안에 가장 기뻤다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자, 예배의 기쁨을 누리자는 거예요. 삶의 최고의 기쁨은 하나님의 전에 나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매일매일 우리 삶 속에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삶을 살아야 되고 하나님 앞에 홀로 서는 예배자가 중요하지만 기본은요, 우리가 주일을 함께 교회에서 함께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하는 것이 가장 큰 기쁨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기본이 되어야 되는 것이에요. 여러분 주일을 기다리십니까? 주일날 함께 우리 형제교회 성도들과 함께 찬양하고 말씀을 듣고 기도하며 또 떡을 떼고 함께 교제하는 그 하나님과의 만남과 성도들의 만남을 여러분 기뻐하십니까? 기대하십니까? 그렇지 않다면 여러분 마음을 돌이키셔야 합니다. 기뻐하고 사모하는 것. 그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의 기쁨과 하나님의 평강이 우리 가운데 충만하게 임한다는 것이죠. 자, 그리고 내가 말하기를 여호와의 집에 올라가자, 누군가 내게 말하는 것, 누군가 한 사람이 아니라 with those, 누군가들이, 어떤 사람들이 나에게 말한다는 것. 다시 얘기하면 서로가 함께 예배하자고 권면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주일날 혼자 달랑 와서 예배하는 건 중요합니다. 그러나 내 주변에 예배 이 자리에 와야 되는데 함께하지 못하는 사람들 두 가지 부류가 있을 텐데, 첫째는 이미 영적인 가족이 되어서 하나님 앞에 예배자를 섰는데 여러 가지 상황과 환경 때문에 묶여서 예배 주일 성수를 못하는 사람들이 있다면 여러분 권면하셔야 되고요. 또 하나는 잃어버린 영혼들이에요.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과거에 예수를 믿었거나 아니면 아예 전혀 모르거나 아버지 집에 와서 함께 찬양하고 예배하고 말씀을 듣고 하나님 뜻 가운데 서고 회복되어 있는 이 기쁨을 모르는 사람들에게 소개해서 함께 성전으로 올라가게 하는 것, 함께 주님의 전에 오게 하는 것, 이것이 바로 우리의 사명인 것입니다. 그래서 함께 예배하는 것이 얼마나 기쁜 것인지 여러분, 저도요 여러분과 함께하는 예배를 기다립니다. 사모합니다. 오늘 화요일이잖아요. 그죠? 수, 목, 금, 토요일 5일 있으면 또 여러분 만나서 함께 예배하고 함께 찬양하고 함께 축제 예배를 주님 앞에 드리는 것이 얼마나 기쁜 것인지. 그래서 여러분 매일매일 홀로 예배를 통해서 주님 앞에 나가시고 주일 예배를 사모하시면서 함께 기뻐하는, 함께 즐거워하는 우리 형제 공동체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4절 지파들 곧 여호와의 지파들 여호와의 이름에 감사하려고 이스라엘의 전례대로 그리로 올라가는지라. 지파들 곧 여호와의 지파들, 많은 사람들이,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참석하는 것처럼 모든 하나님의 사람들이 함께 나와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기뻐하고 경배하는 것인데, 그 베이스는 여호와의 이름에 감사하려고 나온다는 것입니다. 감사하려고. 여러분, 주일날 예배 나오는 목적이 은혜 받고 회복되고, 이건 나중 문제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다 우리에게 책임져 주시고 해주십니다. 근데 우리가 그것만 구하는 것은 잘못된 태도고요. 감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에, 하나님의 다스리심에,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하나님의 지키심에, 하나님의 성품, 내게 행하신 하나님의 놀라운 일들을 바라보고 여러분 감사하는 것이죠. 내 생명을 바라보고 감사하고, 이 구원받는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을 감사하고, 여러분 감사를 내가 잊고 있지 않은지 여러분 돌아보십시오. 5절, 거기 심판의 보좌를 두셨으니 곧 다윗의 집의 보좌로다. 심판의 보좌를 주셨다는 것은 하나님의 다스리심과 공의를 얘기합니다. 여러분, 이 교회는 하나님의 통치 주권이 인정되는 예배와 삶이 실현되는 곳입니다. 내 생각, 내 마음, 내 주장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공동체가 되어야 합니다. 여러분, 이것이 우리 교회뿐 아니라 여러분의 사는 모든 곳곳이 하나님의 다스리신 곳이 되어야 돼요. 여러분의 가정이, 여러분의 직장과 비즈니스가, 그리고 여러분의 학업이, 학교가, 그리고 우리가 속해 있는 공동체와 또 교회가요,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하나님의 다스리심을 인정하는 곳이 되어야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정의가 실현되는 곳이 되어야 되는 것이에요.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 하나님의 교회를 아름답게 하나님의 뜻이 온전하게 이루어지도록 하나님 중심의 교회를 우리가 세워가십시다. 또 여러분 가정과 직장과 비즈니스와 여러분 캠퍼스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주인 되심을 잃어버리지 않도록 날마다 주님의 주인 되심을 바라보고 고백하고, 주님, 이 가정 하나님께 속해 있습니다. 이 가정의 주인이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 이 비즈니스 주인은 하나님이십니다. 오너는 하나님이십니다. 고백하고 맡겨드리고 순종할 때 여러분 하나님의 그 평강이 여러분 삶 가운데 차고 넘친다는 것입니다. 6절, 예루살렘을 위하여 평안을 구하라. 예루살렘을 사랑하는 자는 형통하리로다. 네 성 안에는 평안이 있고 네 궁중에는 형통함이 있을지어다. 예루살렘의 평안을 구한다는 것은 예루살렘은 성전이 있는 도시, 하나님의 임재의 도시를 얘기합니다. 즉 하나님 나라를 의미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내가 살고 있는 이 도시가 하나님의 땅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이 다스리는 영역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라고 간구하는 것이죠. 여러분이 살고 있는 풀러턴, 라미라다, LA, 어떤 곳이든지 하나님의 다스리신 나라가 될 수 있도록, 주님 회복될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고, 이곳에 드려지는 우리 예배가 하나님 앞에 평강의 예배, 하나님의 기쁨을 누리는 예배가 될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십시오 라고 간구하는 것이 필요한 것이죠. 육적으로는 예루살렘 이스라엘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도 필요하고, 또 우리가 살고 있는 도시를 위해서 하나님의 능력과 다스림과 회복을 간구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8절 내가 내 형제와 친구를 위하여 이제 말하리니 네 가운데 평안이 있을지어다. 서로를 위해서 기도함이 필요하다는 것이, 하나님 공동체 안에서 서로 지체들을 위해서 사람들을 위해서 중보하고 그들을 세워감이 필요합니다. 9절 여호와 우리 하나님의 집을 위하여 내가 너를 위하여 복을 구하리로다. 서로를 위해서 복을 구하는 것. 하나님, 내 복이 채워집니다. 나의 복만 구하는 인생, 이런 수준 낮은 인생이 아니라 수준 높은 인생, 서로의 복을 구하고, 하나님 저 형제가 잘 돼야 합니다. 하나님 저 집사님이 잘 돼야 합니다. 하나님 저 자매가 잘 돼야 합니다. 하나님 저 가정이 회복되고 새롭게 돼야 합니다. 하나님 저 사람이 이렇게 했던 저 비즈니스 주님 인도하여 주시고 새롭게 하여 주시옵고 주님 다스려 주시옵소서라고 서로를 위해서 간구하고 복을 구할 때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가운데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아름다운 공동체가 세워져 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한 사람 이상씩 여러분 이 말씀을 듣는 모든 분들이요, 우리 적용으로 우리 중보하고 복을 구하십시다. 한 사람 이상씩이요. 그래서 우리 교회 안에서 한 사람, 또 여러분 또 교회 밖에 여러분 일터 가운데 또 삶 현장 가운데 만나는 사람을 위해서 기도해도 됩니다. 한 사람 이상씩 중보하십시오. 하나님 함께 하시고 세워주시고 주여 복을 내려주시옵소서. 한 사람 반드시 우리 형제교회 안에 있는 한 사람이고요. 그 다음에 또 한 사람은 여러분 교회 밖에 있는 사람도 여러분 기도하십시오. 여러분 그래서 그 사람도 하나님의 사랑을 얻고 하나님이 전해서 함께 예배자로 설 수 있도록 간구하십시다. 여러분 그래서 서로에게 복을 구하는 공동체, 얼마나 아름다운 공동체입니까? 우리 형제 가족이 그런 서로에게 복을 구하고 함께 축복을 나누는 귀한 공동체로 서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